자, 모두들 수고했어요. 맛있는 찐빵 먹자. 와.
찐빵.
찐빵 먹자. 와, 와, 와. 신난다. 냠냠냠냠. 맛있게 만들어 먹었어요. 막내야, 욕심 부리면 안 돼. 빵 먹고 나서는 재미있는 말판놀이 주사위가 떼고루루루 세 칸. 하하, 또 잡았군. 둘째 언니가 제일 잘했어요. 밖에는 눈이 그치고 햇님이 나왔어요. 눈부신 숲 하얀 눈나라 하늘하늘 차가운 공기로 가득가득. 쭈르르 쭈르르르르 썰매질이 쭈르르르르. 셋째가 안 보이네. 어디로 갔을까? 희광 탱고루루 딩글 딩글 재밌는 썰매타기 등허리는 후크 홍두는 쌩쌩. 차가운 방귀에 눈이 또 펄펄 내렸어요. 눈사람 아저씨 안녕. 끝.